자, 삼 번 문제 전표 수정 문제 보겠어요. 자, 전표 수정 문제는 요 자료가 잘못돼 입력돼 있든지 중복 입력돼 있든지 누락됐단 말이에요. 찾아서 고쳐란 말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요건 내비려 놓고요. 자료 입력의 수정, 입력된 자료가 있는데 틀렸단 말인가 봐요. 자, 자료 봅니다. 까르띠 주얼리로부터 상품 판매에 대한 계약금을 현금으로 받고 발급한 입금 명세표이다. 입금표를 참고하여 올바르게 수정하시오. 자, 날짜부터 한번 봐야 되겠네요. 날짜가 언제입니까? 칠월 이십오일이죠. 날짜 들어갑니다. 공칠 이오. 자, 이렇게 입금 또 현금 받았네요. 선수금 해피주얼리 얼마? 삼십이만 원. 됐어요? 이게 틀렸단 말이에요. 한번 볼게요. 자, 먼저 회사 이름 봅시다. 까르띠 주얼리입니다. 이 틀렸죠? 해피가 아니라 뭐? 까르띠. 그래서 틀렸네요. 따라서 까르, 까르띠 주얼리 바꿔주면 되고요. 다음 돈 얼마입니까? 삼십이만 원 맞죠? 별 문제 없고. 자, 입금표란 말은 뭐? 현금으로 받은 것을 입금이랍니다. 출금은 현금으로 준 것을 출금이라 그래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렇게 되고 아무 문제 없고, 예, 나머지, 나머지 건 그 없죠? 날짜 맞고 입금됐고 현금 들어왔고 까르띠 삼십, 예, 나머지는 다 됐네요. 아, 그래서 이 문제는 보니까 이 거래처만 고쳐주면은 어, 되는 그런 문제인 것입니다. 자, 이 문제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도 될까요? 자, 여기서 우리 연습을 한번 해봐요. 자, 두 개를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출금전표. 상품, 아, 상품 사고 돈 주는 거 있잖아요. 있어요? 두 가지를 입력해 볼게요. 상품 백만 원짜리 사고 현금 줬다 쳐요. 그러면 상품 샀으니까 차변이 뭐가 될 거다? 상품 일 뿔뿔. 대변에는 뭐가 줬나요? 현금 얼마? 일 뿔뿔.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자, 이거 입력할 때 우리는 여지까지 어떻게 했어요? 요 날짜 입력합니다. 차변의 상품, 대변에 현금 입력했습니다. 맞아요? 자, 입력 한번 해볼게요. 연습입니다. 차변 삼 번, 상품 몇 번입니까? 백사십육 번. 금액은 얼마? 일 뿔뿔. 됐나요? 대변 사 번, 현금 백일 번. 얼마? 일 뿔뿔. 이렇게 입력해 왔습니다. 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아, 요거 이렇게 입력하는데 지금 현금이잖아요. 현금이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대변에 있으니까 나갔죠. 현금이 나간 것을 이거 출금이라 그래요. 출금. 출금. 자, 우리가 전표가 삼 전표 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인데요. 우리가 여지까지 삼 번, 사 번 쓴 거 있잖아요. 이거 대체전표입니다. 입금전표, 출금전표도 있어요. 지금은 출금전표로 해가지고 현금이 나갔잖아요. 그러면 현금은 입력 안 하고 차변만 입력하면 됩니다. 요거 출금전표는 요게 구분을 뭐 일 번 하면 돼요. 일 번 하면 출금 나와 있죠.
요거 상품 백사십육 번 엔터 엔터. 금액은 얼마? 일 뿔뿔. 이렇게 하면 이것이 이거 두 개 입력한 거와 똑같은 거예요. 제가 하고 싶어하는 말 이해가 됩니까? 자, 봐요. 상품 현금 이렇게 따로 적어도 되고요. 출금에서 이렇게 어, 상품에서 요거만 적으면 요것도 맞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똑같은 요령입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연습 한 번 더 봐요. 어떤 게 있는가 하면 뭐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품 팔고 현금 받았다 쳐요. 현금 일 뿔뿔. 대변이 뭐? 상품 매출 일 뿔뿔이죠. 맞나요? 우리 이거 입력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일 번 그대로 하던 대로 똑같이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차변 삼 번 현금 백일 번 금액은 얼마? 일 뿔뿔. 대변 사 번 상품 매출 어, 백사십육 번 일 뿔뿔. 이렇게 입력하면 돼요. 우리 여지까지 이렇게 입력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한번 못해요. 현금 하나만 딸랑 들어왔잖아요. 차변이 뭐예요? 현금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입금이에요. 입금전표예요. 대변만 입력하면 됩니다. 입금전표는 요거 구분을 삼, 뭐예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출금 일 번, 입금은 몇 번? 이 번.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이 번 해가지고 뭐? 상품 매출 백사십육 번, 아, 사백일 번. 아, 요게 상품 매출이죠. 이거 잘못했네요. 상품 매출인데 이게 사백일 번이었죠. 어. 됐고, 요거 사백일 번에서 사공일 해가지고 얼마? 일 뿔뿔. 이렇게 입금하면 차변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입금에 표시가 됩니다. 알아주시면 도움이 돼요. 되시겠습니까? 요거 이해되세요? 자, 이해 안 되시면 차변, 대변 그냥 입력하세요. 어, 그래도 맞습니다. 맞는데 아마추어들은 차변, 대변 입력해요. 프로들은 이거 뭐 입금전표 이 번 해갖고 요거만 입력합니다. 여기서도 시간 차이가 조금씩 나죠? 납니다. 아무튼 알아주시면 참 고맙겠고, 지금 안 되시면 뭐 삼 번, 사 번에도 두 개 다 입력하고 어, 뒤로 좀 미뤄놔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정하는 거네요. 한번 볼까요? 팔월 십일이 뭐가 틀렸단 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팔월 십일 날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날짜 한번 찍어 놓겠습니다. 공팔일공. 자, 여기 보니까 통신비 줬네요. 맞아요? 통신비 얼마? 만 이천오백 원을 뭘로 줬어요? 돈 못 줬네요. 맞죠? 통신비가 발생했는데 돈 못 줬네요. 돈은 얼마? 만 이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이 내용이 틀렸단 말이에요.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인터넷 사용 요금 납부의 납부 대, 내역을 확인한 결과 잘못 입력되었음을 확인하였다. 칠월분 청구서를 참고하여 거래를 적절하게 처리하시오. 팔월 십일 날짜 맞고요. 금액, 어, 금액 만 이천오백 원 아니고 얼마인가요? 십이만 오천 원이네요. 맞아요. 일단 금액부터 고치겠습니다. 금액이 만 이천오백 원이 아니라 일이오 불 십이만 오천 원. 당연히 이것도 얼마? 일이오 불. 금액 바꾸어줘야 되는 거 아시겠습니까? 다음 두 번째입니다. 이런 거 관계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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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요. 나머지 없죠? 나머지는 없습니다. 나머지 아무것도 없어요. 통신. 요 보니까 금액이 틀려서 금액만 고치는 내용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통신비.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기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통신비. 통신비도 잘 틀리는 계정 과목 중에 하나예요. 이게 에, 통신비 하면 정보를, 정보를 주고 받는데, 받는데 소요되는 경비를 통신비라 그럽니다. 이 통신비의 범주가 전화요금 있죠. 전화요금. 전화요금이 통신비인가 모르는 사람은 빵링입니다. 그런데 인터넷 사용요금 있죠. 인터넷, 인, 인터넷, 인터넷 요금. 이거 통신비가 통신비인지를 모르는 사람 많아요. 어, 인터넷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에, 네이버의 정보를 받아보기도 하고 내가 이메일이나 이런 걸 보내기도 하죠. 이 정보에 관련된 거예요. 인터넷도 됩니다. 그리고 우편요금, 그리고 등기요금, 이런 거 다 등, 이런 것들이 통신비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요 중에서 전화요금은 사실 별 필요 없어요. 우편요금이 통신비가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어떤 거? 인터넷 요금과 등기요금 있죠. 왜 우편요금 중에 등기로 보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통신비에 해당됩니다. 요거 두 개는 모르시는 분 또는 놓치시는 분이 많아요. 메모하셔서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여러분으로서, 여러분으로서 수정하는 문제는 넘어가고요. 다음 결산 한번 볼게요. 결산. 자, 어, 결산 정리상 수동 결산입니다. 민주얼리는 소모품 구입 시 뭘로 처리했습니까? 자산으로 처리하고 있고, 하고 있고, 결산 시 당기 사용액을 비용으로 처리하고 있다. 이공일팔 년도 소모품 사용액은, 어, 소모품 사용액은 얼마입니까? 오십만 원으로 확인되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 문제는 결산 문제, 소모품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맞나요? 소모품 정리 또 합니다. 소모품 정리, 소모품 결산 정리.
자, 소모품, 소모품, 소모품은 살 때 무엇으로 산게, 산게 중요합니다. 소모품을, 소모품을 구입 시 자산으로 처리한 경우, 자산으로 처리한 경우는 없어진 만큼 자산을 줄이는 내용이 되고요. 그리고 그래서 소모품 자산이 줄어들다니까 대변이 소모품 돼야 됩니다. 대변이 뭐? 소모품이 돼야 되고요. 차변은 뭐가 된다? 소모품비, 어, 소모품비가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구입시, 소모품을 구입시 비용으로 처리한 경우, 요거는 남은 만큼, 남은 만큼 자산을, 자산을 늘리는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소모품이 자산입니다. 늘어나니까 차변이 뭐? 소모품, 반대편은 항상 소모품비, 소모품비 이렇게 돼요. 자, 이것도 저하고 여러 번 보았던 내용입니다. 맞죠? 이게 여러 번 봤던 내용이 맞고요. 최소 지금이 한 서너 번째 됩니다. 되는데 놓치셨으면 놓치면 안 되는 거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놓치는 자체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놓쳤던 거는 반드시 오답노트에 메모해 두셨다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게 계속 나오는 겁니다. 미루지 마시고 미루지 마시고 정리하고 정리하고 계속 반복학습. 잘 안 외워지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래서 반복학습 하시라는 겁니다. 지금은 어떤 경우였습니까? 자산으로 처리했죠. 그러니까 자산으로 처리한 경우 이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없어진 만큼 자산을 줄이는 내용이고요. 문제 보니까 사용액이 없어졌단 말이에요. 얼마가 없어졌단 말입니까? 오십만 원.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오공공 불. 소모품이 얼마? 오공공 불. 여기에 해당되는가 아시겠습니까? 어, 충분히 이해가 되시리라 됩니다. 요게 되겠네요. 따라서 수동결산은 일반전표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결산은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왜? 결산일이 십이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입니다. 입력하라고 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차변 소모품, 어, 소모품비죠. 소모품비, 소모, 소모품비 팔백삼십 번, 팔백삼십 번. 금액은 얼마? 어, 금액이 오공공 불. 대변 사 번 소모품 백칠십이 번. 방금 입력하면서 컨닝했습니다. 백칠십이 번 얼마? 오공공 불. 이렇게 하면 일반 전표 끝이 납니다. 자, 다음. 음. 자, 요 문제 좀 중요한 문제가 맞아요. 어, 결산은 회계의 꽃입니다. 결산이 안 되면 회계할 수 있다는 말 하셔서는 안 돼요. 결산이 그만큼 회계에서는 중요합니다. 자, 일 번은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한번 볼게요. 혹시 결산 이런 거 잘 안 되시는 분은 어, 카페 보시면 기본 강좌에 보시면 결산 초급 강좌가 있습니다.
한 두 시간 되니까 결산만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다음. 자, 자동결산이네요. 자동결산. 어? 이거 기말 재고액 나왔네요. 어, 요거 삼십일 회 때도 있었나요? 어, 있었어요. 기말 상품이죠? 상품입니다. 상품이 얼마입니까? 팔백만 원. 자동결산을 이용하겠습니다. 출발. 자, 결산자료 입력이 있어요. 자동결산은 여기에 보시면 결산 재무제표에 결산자료 입력 찾아갑니다. 몇 월부터? 공일월부터 몇 월까지? 십이월까지. 자, 여기에 보면 상자가 하나 나타났다. 그죠? 숫자 쳐야 되는데 밑에 나와 있죠? 몇 번? 사백오십일 번, 사백오십일 번 확인하면 뭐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뭐? 요거 상품 재고액이죠. 재고자산 중에서도 뭐? 상품입니다. 상품 기말, 기말 상품 재고액이 얼마라고? 팔백만 원. 자, 찾습니다. 여기 보면 기말 상품 재고액 있죠? 요게 얼마다? 팔 뿔뿔 엔터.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가 끝이 아니고 꼭 무엇을 눌러야 된다? 전표 추가. 이것을 안 눌러서 많이 틀립니다. 이거 반드시 눌러야 됩니다. 요것만 입력하고 빠져나왔다. 빵점입니다. 전표 추가 예 하시고 우리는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무조건 확인하러 갑니다. 이에스씨 빠져나왔어. 일반 전표에 몇 월 며칠 날 가보면 되겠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갔을 때 상품, 상품 매출원가 이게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돈은 확인하실 필요 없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됐어요. 이에스씨. 자, 이러므로써 결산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참고로 이 결산 문제가 지금은 사 점, 사 점, 팔 점, 팔 점도 세죠. 셀 뿐만 아니라 이게 FAT, FAT, 어, 일 급에도 나오고요. 디에이티 이 급, 일 급 다 나와요. 전산회계 이 급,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 일 급 다 나옵니다. 다 나오고 특히 계단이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한 것들을 할 때 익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자, 어, 조회 문제죠. 어, 조회 문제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거 FAT 이 급은 조회하는 거 참 쉬워요. 왜? 어디서 어, 찾아놨고 다 가르쳐주죠. 없으면 또 다른 데 보면 됩니다. 자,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손익계산서를 조회해라 그러네요. 자, 일단 손익계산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손익계산서. 자, 여기 보시면 어, 정기분 손익계산서 말고요. 손익계산서 한번 볼까요? 손익계산서 여기 나와 있죠? 결산재무제표에 손익계산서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자, 몇 월인가요? 어, 여기에, 어, 여기 보니까 전기에 비하여 당기의 접대비는 얼마나 증가되었는가 이렇게 돼 있네요. 맞죠? 자, 이게 십이월 한번 볼게요. 십이월 기말 결산이니까 한번 보고, 자, 접대비. 자, 요게 당기 보이시나요? 여기 한번 보세요. 당기. 요거는 뭐? 전기. 당기는 올해, 전기는 작년. 그리고 내년은 뭐라 그럴까요? 차기. 다시 한번 더. 작년은 전기, 올해는 당기, 내년은 차기. 아, 요거. 요 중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다? 접대비네요. 맞나요? 접대비. 자, 한번 볼게요. 자, 요 계산기 꺼내세요. 계산기 꺼내어서 출발. 일일오팔사오공공, 일일오팔사오공공 빼기 이삼공공 뿔 이삼공공공공공은 구백이십팔만 사천오백 원이네요. 맞나요? 자, 구백 출발하는 것은 답은 몇 번밖에 없다? 이 번밖에 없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게으르게 하셔서는 안 돼요. 항상 계산기 꺼내셔야 됩니다. 계산기 사용하는 능력도 업무 능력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시험 치실 때 나는 암산되는데요. 아, 틀림 못 잘래. 맞죠? 틀림 못 잘 겁니까? 그러니까 힘이, 어, 계산기 사용하는 것도 업무 능력에 관련이 있으니까 항상 계산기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계산기는 상점에 가면 음식점 가면 계산기 넙득한 거 있죠? 꼭 그 계산기가 좋습니다. 자, 이번 한번 볼게요. 총계정 원장 또는 계정별 원장에서 조회래네요. 자, 한번 추천은 총계정 원장에서 한번 해볼게요. 없으면 계정별 원장에서 할 거고요. 이공일팔 년도 중 복리후생비 금액이 가장 많이 발생한 월과 가장 적게 발생한 월은 몇 월인가? 총계정 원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빠져나오고, 자, 여기 보시면, 어, 총계정 원장 있죠? 눌리고, 자, 어, 계정 과목 복리후생비 몇 번? 팔백십일 번. 어, 물론 요거 눌렸어. 복리 복리후생비 나오죠? 팔백십일 번 맞나요? 요거 하셔도 좋고, 어, 요렇게 자주 쓰는 거는 코드 외워주시면 좋죠. 팔백십일 번 됐습니다. 나왔네요. 요 중에서, 요 중에서 제일 많은 월과 제일 작은 거. 제일 많은 거는 보니까 사백만 원이네요. 맞아요. 칠월달이 복리후생비 제일 많이 들었고요. 제일 작은 것은 시월달에 팔만 사천 원밖에 안 들었네요. 따라서 칠월과 시월이 되겠네요. 칠월과 시월인 답은 몇 번? 삼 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문제 되시겠습니까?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삼 번 한번 볼게요. 거래처 원장을 조회해라 그러네요. 빠져넣어서. 자, 거래처 원장입니다. 여기 있네요. 눌러주시고. 자, 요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칠월 삼십일일 현재. 자, 요거 현재에 대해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현재란 말은 몇 월부터 몇 월을 말한다? 요놈은 일월에서, 일월에서 몇 월? 칠월까지입니다. 까지. 까지가 현재가 되는 거예요. 요게 별거는 아닌데, 그리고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어, 요게 칠월 중이란 말이 나와요. 또 간혹 가다가 칠월 중, 칠월 중 이런 말은, 이 말은 칠월 한 달만을 말합니다. 칠월, 어, 한 달, 한 달, 한 달만을 말함. 이게 별건 아닌데요. 이런 게, 어, 하, 조회하는 월이 틀려버리면 이게 틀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되셨어요? 출발. 지금은 현재니까 일월부터 칠월까지입니다. 출발 한번 해볼게요. 공일월 공일일부터 공칠월 삼십일일까지. 자, 계정 과목은 무엇입니까? 직업엄이라 그랬죠? 직업엄 이백오십이 번이네요. 이백오십이 번. 거래처 분류는 모르겠고, 자, 이게 거래처는 안 나와 있죠? 요거 눌러서 처음에 거 엔터. 두 번째 거는 엔터하면 전체가 다 됩니다. 엔터. 자, 됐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고, 문제 물어보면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는 볼까요? 차변, 대변, 잔액. 잔액이 제일 많은 것은 요놈이네요. 천이백만 원짜리. 이 회사 이름이 뭡니까? 여왕이네요. 여왕 주얼리. 답은 몇 번이 되겠다? 사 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FAT 이급에서 조회하는 문제는 이게 어디에 눌러, 어디에서 눌러보아라고 다 알려줍니다. 그래서 조회하는 문제가 상당히 쉬워요. 하지만 전산회계 이급이나 전산회계 일 급에서는 안 알려줘요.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여러분으로서, 어, 삼십이 회 실무 문제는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